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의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날이 정말 좋은데 일산 풍동에 와봤어요. 지금 여기 삼성캐슬이라는 정말 좋은 집, 대단지 현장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안에서만 십일 차, 십삼 차 현재 분양 중이고요. 십일 차는 거의 마무리되었고 십삼 차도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지금 한창 분양 중에 있습니다. 어, 기존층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삼 층 같은 것들은 다 나갔고요. 지금 나머지 아직 잔여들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먼저 설명드리자면 일산 풍산역이랑 도보로 가깝고 대형마트도 가까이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 계신 분들이 집값이 너무 비싸서 오시는 곳이에요. 그만큼 넓은 평수 원하시는 분들에게 제격인 그런 현장입니다. 지금 입주금이 좀 늘었어요. 뭐 지금 요즘에 일 금융권에서 대출이 안 나온다고 해서 좀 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현금 있으신 분들에게 노릴 만한 그런 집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 뭐 지하 창고부터 집 내부의 팬트리까지 집 그리고 각 방의 붙박이장까지 내부 정말 넓어요. 사십 평 이상 사용하시는 거고요. 인테리어 자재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대단지 현장이 바로 뒤에 들어오기 때문에 호재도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어요. 지금, 어, 고양, 일산, 파주 합쳐서 가장 좋은 집을 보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금 뭐 현금 지원이라던가 그리고 또 제가 할인시켜 드린 부분까지 포함을 한다면 정말 몇 천만 원의 이득을 여러분들께서 주실 수 있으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제부터 집안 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부터 어, 기존층 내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테라스도 있지만 그 부분은 무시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양쪽으로 지금 신발장이 넉넉하게 키 큰 장으로 네 개씩 총 여덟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 걱정 전혀 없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모든 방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자, 삼연동 중문 통해서 쭉 들어가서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거실인데요. 뭐 화면상으로 조금 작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타일 한 장이 육십 센티미터거든요. 거의 사 미터 팔십에 가까운 그런 대형 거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거의 오 미터 육박하기 때문에 지금 티비 대형 두셔도 눈에 피로함 전혀 없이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 한번 아트월 자리부터 볼까요? 자, 아트월 자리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잘려져 있지 않고 통으로 들어가 있는 타일을 부착을 해놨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고요. 어, 군데군데 모두 몰딩 처리라던가 이런 것들도 마감 부분까지도 굉장히 신경을 쓴 그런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위쪽 보시면 우문형 천장이랑 이렇게 샹들리에를 딱 뒀는데요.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잘 갖추고 있고요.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까지 잘 갖추고 있네요. 반대편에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는 우드톤 템바보드랑 시트지를 이용해서 훨씬 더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거실 이 통창을 보시면 거의 바닥부터 끝까지 다 되어 있어요. 그 정도로 자체적으로 맞춤 제작이 가능한, 대단지여서 가능한 그런 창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편에 지금 대단지 아파트 현장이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호재 부분도 놓치지 말라는 점이 바로 이 점입니다. 그리고 이쪽엔 또 수변도로 공원이 깔립니다. 그래서 앞쪽에 이제 물길과 산책로가 있어가지고 거실에서 바라보시기에 더욱더 이쁘게 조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 설명 마치고 주방 가볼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데 식탁 자리 보시면 지금 육 인용 가까운 식탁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식탁 등도 아주 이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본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갖추고 있어서 동선 짧게 주방에서 움직이실 수 있고요. 네, 한 구짜리 인덕션도 갖추고 있고 바닥 쪽에 뭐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하부장, 상부장 정말 정말 수납 공간 넉넉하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 인덕션 삼 구짜리하고 이쪽 보시면 이렇게 후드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안쪽에. 자, 그리고 싱크볼이랑 여기 또 주부님들 좋아하시죠? 주방창까지 잘 마련되어 있어서 맞통풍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 걱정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주방 옆에 있는 베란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이제 워시타워 두시면 되는데 지금 이쪽에도 수전이 있고 앞쪽에도 수전이 있어서 뭐 아기 세탁기 쓰시는 분들에게 또 좋아하실 것 같고, 그게 아니라고 하셔도 앞쪽에 요 자리를 팬트리 자리로 이용하시면 주방에서 미처 못다한 수납 공간 여기서 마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나가 볼까요? 근데 바로 너, 넘어오게 되시면 이렇게 비스포크 삼 단 자리가 딱 마련이 되어 있어요. 위쪽에도 수납 공간 넉넉한데 아마 이거 보시면 다른 집보다 훨씬 더 층고가 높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은 이렇게까지 높지 않은데 훨씬 더 수납 공간 넉넉하게 층고도 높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부터 방을 한번 만나볼 텐데 그 전에 이 내부에 있는 팬트리 공간이 있거든요. 한번 보실게요. 네, 내부에 있는 팬트리 공간인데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꽤나 수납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수납 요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잔짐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안방, 작은 방 할 것 없이 공간 넉넉한데 바로 순서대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쪽부터 볼게요. 네, 거실이랑 붙어있는 방인데 위쪽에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가 열한 자가 넘습니다. 그 정도로 방이 네 개인데도 꽤나 넉넉하게 잘 뽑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도 마련되어 있어서 성인 자녀분들도 여기서 생활하시기에 가장 좋을 만한 그런 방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저는 반대편에 있는 방 또 만나볼게요. 순서대로 치자면 두 번째 방인데 이 방 또한 열한 자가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수납장으로 잘 짜여져 있는데 뒤쪽에도 이제 수납장을 빼신다면 공간이 남고요. 또 지금 반대편 보시면 이렇게 또 옷장이 갖추고 있어요. 방마다 모두 옷장이 있어가지고 다인 가족분들에게 굉장히 좋을 만한 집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서재로 꾸미셔서 사용하셔도 좋고요. 위쪽에 당연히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모든 방에 온도 조절 장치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공간은 이 집의 안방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굉장히 크죠. 퀸 사이즈 침대를 두고 만약에 한쪽으로 미신다면 침대 두 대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안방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위쪽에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에서 바로 바라보기에도 수변도로를 끼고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크진 않지만 충분히 계절감 있는 옷들 정도는 수납이 가능하고요. 방이 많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옷방으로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대도 안쪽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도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을 만큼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베이지 톤으로 은은하게 분위기 조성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 젠다이, 그리고 나머지 설비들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네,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아니라 아예 샤워 부스까지 만들어져 있어서 폭 자체가 굉장히 넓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뭐 젠다이 거울 수납장도 더 크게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엔 마지막 방 한번 만나볼게요. 네, 여기 마지막 방이고요. 바로 전실이랑 붙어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성인 자녀분들이 아마 가장 좋아하지 않을까. 안방이랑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장 좋아하실 것 같은데, 여기도 지금 붙박이장 공간이 아닌 드레스룸 느낌으로 안쪽에 뻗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협소하진 않은 게 지금 안쪽으로 기역자로 꺾여져 있어서 충분히 옷수나 어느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내부 모습 한번 보셨고요. 저는 다시 한번 밖으로 넘어가서 이 집에 대한 특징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다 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굉장히 넓고 상당히 럭셔리한 그런 집인데 단지형이기 때문에 관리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서울권이 너무너무 비싸기 때문에 여기서 서울 출퇴근하시면 어, 각종 아이씨랑 가까워서 정말 빠르게 출퇴근하실 수 있고요. 풍산역 이용하시면 상암이라던가 홍대, 마포까지 정말 가깝게 이용 가능하시다는 점 한 번 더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 소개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한번 만나뵐게요.